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았습니다. 겉모습은 번듯해졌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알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벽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속에 무너진 신앙의 성전을 다시 세우는 것이므로. 백성들이 그냥 말로만 잘할게요라고 하지 않고 문서에 이름을 쓰고 도장을 찍어 확실한 서약을 맺습니다. 이제 적당히 사는 삶을 끝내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겠다는 결단입니다. 백성들은 가장 먼저 이 땅의 백성들과 결혼하지 않겠다고 맹세합니다. 당시 이방 민족과의 결혼은 그들이 섬기던 우상과 문화를 집안으로 들이는 통로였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의 습관과 가치관이 내 삶에 섞이는 것을 막겠다는 뜻입니다. 학교에서 친구들이 다 하니까 나도 따라하는 것들이 있지 않나요? 친구들이 선생님을 놀리거나 친구를 따돌릴 때 같이 웃는 것, 시험 볼 때 다들 커닝하니 나도 슬쩍 보는 것, 입만 열면 거친 욕설을 섞어 쓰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과 섞이는 것입니다. 카멜레온은 주변 환경에 따라 자기 색을 바꿉니다. 내가 서 있는 교실과 학원에서 색깔이 분명한 사람이 되십시오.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남들이 다 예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봐서 그것이 아니면 아니오라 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세상에 물들지 말고 세상을 거룩하게 물들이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약속은 31절에 나옵니다. 이 땅의 백성이 안식일에 물건을 팔러 와도 우리는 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쉴 때 일해야 돈을 더 법니다. 눈앞에 손님이 와서 돈을 주겠다는데 오늘은 쉽니다라고 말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청소년들에게 가장 큰 유혹은 시험 기간의 주일입니다. 시험이 코앞인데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게 시간 낭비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학원 보강 가고 시험 끝나고 교회 가야지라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성적과 대학 그리고 미래는 여러분이 책상 앞에 앉아 있는 시간보다 하나님이 붙드시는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불안해서 달리지 말고 믿음으로 멈춰 서십시오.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내 시간표의 가장 첫 줄에 예배를 적어 넣는 것입니다. 학원 스케줄 때문에 예배를 바꾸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시간을 드릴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백성들은 구체적인 행동을 약속합니다. 성전 세를 내고 땔감으로 쓸 나무를 직접 해오고 농사지은 첫 열매를 바칩니다. 그리고 39절 끝에 아주 멋진 말을 남깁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은 우리 중고등부의 손님입니까? 아니면 가족입니까? 손님은 불평을 합니다. 오늘 간식이 맛없어, 의자가 불편해, 선생님이 나한테 관심이 없어.
하지만 가족은 바닥에 쓰레기가 떨어져 있으면 줍습니다. 처음 온 친구가 쭈뼛거리고 있으면 먼저 가서 말을 겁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보를 적고 일찍 와서 기도로 준비하고 용돈을 모아 헌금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교회에 올 때 무엇을 얻을까? 보다 무엇을 드릴까? 를 생각하십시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이 주인이 되어 교회를 섬길 때 우리 중고등부는 생명력이 넘치는 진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은 아주 구체적입니다. 1. 친구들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단호하게 거절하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2. 시험 기간 불안함 앞에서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3. 평가하는 구경꾼이 아니라 책임지는 가족이 되어 교회를 섬기십시오. 작심삼일로 끝나는 다짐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는 단단한 약속으로 여러분의 삶을 다시 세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려고 애쓰는 여러분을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시고 가장 멋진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